어, 이 컨셉이 뭐야? 오, 오.
아, 아이언맨.
아이언맨, 오, 오.
나도 아이언맨 해볼래. 할래?
동현이도 해봐. 아,
징.
아.
이거든요.
음.
근데 그게 반짝, 엄청 반짝하고요. 엄청 비싸요.
오, 아이언맨. 그래?
네, 그리고 어, 네. 그리고 어, 어, 이렇게 손 떠는 거는 어, 많이 비, 어 그것도 좀 많이 비싼데 딱 여기다가 뚜껑 딱 열고 개구리 알 넣고 딱 하, 어, 이렇게 하면 뭐 막 개구리 알 따다다다 하고 나와요.
그래.
뭐?
오.
찌용.
자, 이제, 자, 눈을 보여주세요.
삐용. 삐용.
눈을 보여주세요.
네.
살짝, 살짝 올려주세요. 살짝. 아, 아빠.
하지 마.
네. 네, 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인사해.
할머니.
아, 그래. 응.
아빠.